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오늘 어, 장 마감하고 어, 하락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기존에는 상한가 종목을 많이 그 계속 자리를 올렸는데 영상을 잘 안 보세요. 상한, 왜 오르는지를 알아야 왜 떨어지는지를 알기 때문에 두 가지 차트를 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오늘 뭐 삼성전자, 현대차 이렇게 이상급등이 나오면서 지수를 다 끌어올렸어요. 뭐 카카오, 네이버, 어, 그래서 장 초반에 이게 미쳤나 싶을 정도로 올랐었고, 뭐 비트코인은 뭐 사천 원, 사천만 원에서 밀렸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요즘 장이 흔들리는데 결론, 결론적으로는 삼월달이면 공매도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조금 현금 보유를 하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저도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좀 손해를 보고 팔았어요. 결론은 오르는 것만 올라가니까 조금 자괴감이 들어가지고 현금화 한 다음에 좀 삼월달 이후를 지켜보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 뉴스상에서는 공매도를 어떻게 하겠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직 협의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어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은 조금 현금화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이지바이오. 이지바이오는 상한가 종목 리뷰를 했을 때 그 전에 걸 봤으면 아시겠지만, 어, 이게 무, 무상증자하고 거래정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갑자기 미국 무슨 바이오 기업 인수한다는 그런 말도 있고, 그래서 사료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종목, 어, 리뷰했을 때 전고점을 어떻게 돌파를 하는지 주봉을 봤을 때는, 어, 돌파를 했죠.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도 돌파를 했고, 그 다음 자리가 중요하다. 만약에 돌파해서 시작을 한다면, 어, 따라가지 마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수익을 즐기고, 어, 하시면 되고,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한다면 오일선 터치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좋다. 근데 역시나 오일선 약간 위에서, 어, 반등은 좋지만 결론적으로는 첫 상한가 자리를 안 깨려고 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어, 내일은, 어, 중간 정도가 이 첫 번째 <clears throat> 첫 번째 그 상단을 뚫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어요. 이 자리에서 거래량 터지고 여기에서 오늘도 장대 음봉을 하면서 반절의 거래량이지만, 어, 매물대는 상당합니다. 이 자리가.
그래서 반등을 한다고 하면은 어, 중간 정도 값이 되겠죠. 구천 원짜리가 되겠네요. 구천 원짜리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을까. 여기에서 조정이 있어야 어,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 방에 뚫을 순 없죠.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는, 뭐 적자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구천 원짜리에서 조금 반절 익-, 익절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이지홀딩스. 이거는 이지바이오가 올라가면서 같이 급등한 모습이었고, 이게 미국 바이오 기업 뭐 인수 협의를 했다. 근데 계약 체결을 해서 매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직 본 그 계약이 없죠. 그래서 우선 뉴스는 떠서 상한가 같이 따라 들어갔고, 다음날 첫 상한가 자리는 어, 지켜줬지만 우선은 급등, 급등하다가 밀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지바이오가 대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지바이오가 밀리니까 같이 쭉 밀려서 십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이지바이오하고 커플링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상한가, 상한가 종목 리뷰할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지바이오가 십 퍼센트 오르면은 이지홀딩스는 오 퍼센트 오르고, 만약에 이지바이오가 보합이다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맞는다. 뒤로 갈수록 더 마이너스가 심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시고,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이지바이오를 매수하세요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지바이오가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 조금이라도 빨간불이 나오면 파시고 이지바이오로 갈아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둘 중 하나를 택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빠져나온다는, 여기에서 빠져나오면 딱 오일선 또 부딪히겠죠. 그래서 오일선 자리면 한 사천팔백 원, 사천팔백, 사천구백 원 자리네요. 사천구백 원 정도에서 오일선 부딪힐 수 있으니까 그 점 양도해 주시고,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삼성제약. 삼성제약도 급등한 모습이었죠. 췌장암 삼 상 결과 발표를 하면서 그 뭐 이버멕틴 구충제가 치사율 팔십 퍼센트를 감, 감소시킨다 이런 뭐 내용으로 해서 뭐 여러가지 엮으면서 올라갔습니다. 어, 여러가지 엮, 엮으면서 올라갔지만 결론은 사 년 연속 적자예요. 앞에 삼성이라는 것 때문에 조금 뭔가 색다르게 보이지만 결국엔 적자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 때, 어, 따라 올라갔을 때는 이 오일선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어, 조금 더 수익이 나오긴 했지만 적자 기업은 되도록이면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이 변동폭도, 어, 감당할 수 없을 뿐더러 만약에 여기서 오일선을 못 지키고 무너졌다 그러면 회복이 안 돼요. 이런 적자 기업들은. 그래서 이거는 그냥 세력들 밥 되기 딱 좋으니까, 어, 적자 딱 사 년 적자, 뭐 삼 년 적자, 뭐 이 년 적자 이런 거는 좀 걸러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대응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일 반등 나오면 이것도 오일선 자리에서 부딪혀, 부딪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 자리 만 삼백 원 정도에서 부딪히고 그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 하시거나 아니면은 밑에서부터 시작했다 그러면은 지금 밑에 이십일선이, 죄송합니다. 십일선이죠. 십일선 팔천이백 원짜리 정도 되겠네요. 그 자리에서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자리에서, 어, 반등 나오는 거 보시면서, 어, 빠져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 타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딱 십일선에서부터 시작했을 때를 말하고, 만약에 뭐 구천칠백 원에서 시작했다 그러면 오일선 닿는 거를 보고 만약에 안 닿고 밑으로 밀린다 그러면 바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직장인분들 업무를 하다가 못 팔았다 그러면 십일선에 부딪혔는데 그냥 순간적으로 매도하지 마시고 십일선에서 반등 나올 때 그때 빠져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위지트. 아, 위지트는 시가총액 천사백이십억 정도 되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올랐던 종목이죠. <clears throat> 적자는 아닌데 우선은 비트코인이 오늘 사, 사천만 원 밀렸어요. 제가 지금 방송하는 중간에도 비트코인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삼천칠백만 원까지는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급등하다가 같이 밀린 모습이었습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볼 필요가 없어요. 적자 기업이건 흑자 기업이건 결국에는 비트코인하고 같이 가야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와야 된다. 비트코인이 반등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 밑에 이십일선까지 이십일선을 지지를 하냐를 봐야 되고, 어, 비트코인이 계속 밀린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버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내일 이십일선에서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약간 반등 나오면 십일선 언저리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정답은 없다. 그래서, 어, 소신껏 나는 이 종목 버려야겠다 하면은 딱 십일선에서 정하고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적자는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선방을 해준다면 그래도 양호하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종목은 쎌마테라퓨틱스. 셀마테라퓨틱스는 제가, 어, 지난번 상한가 리뷰를 했을 때, 어, 시가총액 칠백십사억이고 적자 종목이다. 그래서 무슨 치료제 개발을 한다고 뉴스만 띄워놓고 아무런 그 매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조금 꺼려진다. 그리고 전고점 일, 이, 삼 세 개를 뚫어야 하기 때문에 어, 이거를 뚫으려면은 어, 만 원을 넘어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밀렸고 못 빠져나오신 분들한테는 십일선 자리 터치하는 걸 보고 반등 나오면 매도. 근데 다 이 장대 음봉을 다 커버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반절 자리에서 매도를 하자. 정확하게 반절 자리까지 채우고 장이 끝났고 다음날 급등했습니다. 급등했지만 이런 거는 어떻게 대응할 수 없죠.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우선은 어, 과감해야 돼요. 매도는 손절은 과감해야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급등이 나와서 다행이지만 주저앉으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과정, 이 과정이 기존에 물려있던 세력들 아니면은 뭐 카페 회원들, 이 사람들이 물린 거를 회전시키면서 빠져나오려고 했던 작업인 것 같고, 결국에는 오늘 밀렸던 모습입니다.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신저점 뚫을, 신저점 내려갈 때도 거래량이 없었어요. 이거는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거 주봉, 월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반등의 여지도 없고 이 기업은 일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게 급등이 나오려고 하면 대선주랑 엮여야 되거든요. 그런 에너지를 가져야 어, 기존 물려있던 걸 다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건드리지 않고 내일 무조건 매도하는 걸로. 매도하는 시점은 아, 밑에 밑꼬리를 잡고 올라왔지만 밑에 그냥 급락하고 시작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 급락하고 시작하면은 오천이백 원짜리, 오천이백이십 원짜리를 깨지 않아야 됩니다. 오천이백이십 원을 깨면 신저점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같이 따라 매도를 하셔야 되고, 그 자리를 이천, 오천이백이십 원을 지켜준다고 하면 반등 나와서 한 육천 원짜리에서 육천이백 원 뭐 그 자리까지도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자리에서 매도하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제노포커스. 어, 제노포커스는 시가총액 이천삼백칠억이고 이 년 적자네요. 이 년 적자고, 어, 내용은 효소 면역 증강 뭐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마 팔월 말쯤에서 팔월 이십육일 팔월 말쯤에서 점상한가를 세 방 쳤어요. 근데 이 뉴스가 뭔진 모르겠지만 대충 코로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면역 증강해서 급등했다가 밀리면서 조정하고 그 다음에 쭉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었죠. 그래서 급등한 다음에 오일선 못 지켜주고 십일선 못 지켜주고 이십일선 못 지켜주고 이십일선까지 못 지켜주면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매도를 못 하셨겠죠. 그래서 이 자리까지 왔고 금일 밀린 모습이었습니다. 어, 주봉상으로도 쭉 장기 하락에서 어, 전 고점, 전고점 맞고 떨어졌죠. 이날 십팔 년도긴 하지만 그래도 전고점으로 작용을 해서 맞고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저점, 그 전 저점은 이천삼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면 저점 대비 사분의 일 토막이 나야 돼요. 월봉상으로도 사분의 일 토막, 이 자리죠. 사분의 일 토막이 나야 되는데 월봉상으로는 지금 십월선, 십월선이 그 받쳐주고 있고 밑으로 육십월선 뭐 쭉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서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은 있으면은 다시 반등할 수는 있다. 하지만 이 년 적자였고 만약에 이십 년도까지 적자가, 적자가 나오면 밑으로 처박을 수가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지금 밑에 받쳐주는 선이 없기 때문에 어, 내일 만약에 이십일선을 터치한다고 하면은 반절 매도하시고 좀 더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이십일선을 뚫고 천백 원 위에서, 죄송합니다. 만 천 원 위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지켜봐서 만 이천 원짜리까지 볼 수 있지만 아래에서, 그러니까 만 원짜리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밑으로 더 밀리기 때문에 어, 이십일선 터치하는 자리 만 오백 원, 육백 원짜리 터치하면은 매도하고 나오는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이엠이연이. 아이엠이연이는 잘 가다가 밀렸죠. 시가총액은 천이백구십이억이고 이 년 흑자, 그 다음에 내용은 의료기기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의료 테마를 타고 천천히 우상향하는 종목이었어요. 코로나가 터졌을 때, 터졌을 때 급락이 나왔었고 삼월달 마지막 저점을 해서 급등했다가 <clears throat> 다시 주저앉고 전 저점을 깨지 않고 반등하고 여기에서 우상향 하다가 끝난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일봉상으로는 지금 이십일선을 터치를 했고요. 어, 내일 자리가 좀 중요한데, 어, 십일선은 뚫고 올라가줘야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자리긴 합니다. 하지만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죠. 그래서, 음, 구천사백십 원부터 쭉 밀렸는데 이렇게 장, 거래량이 실리는 장대 양봉이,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같이 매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행스럽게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있고 주봉선, 주봉선에서는 <clears throat> 일 차 고점, 이 차 고점, 그 다음에 거기를 뚫으려다가 거래량으로 밀어버렸죠.
월봉, 월봉 역시 똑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쌍봉, 쓰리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돌파하기보다는 아래로 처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십일선을 깨면은 무조건 매도를 하고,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오일선 자리 칠천오백 원 정도가 되겠네요. 칠천오백 원 정도 자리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십일선 부딪혔다 그러면은 과감한 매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거는 손절에는 답이 없어요. <clears throat> 단지 뭐 장기적으로 흑자 기업이기 때문에 아주 장기적으로 가면은 괜찮지만 그렇게 아니고 단기적, 단기적이라고 하면은 매도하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종목은 프리시전 바이오. <clears throat> 프리시전 바이오. 이거는 항원키트 수출 관련해서 그 연속 적자여가지고 제가 이것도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적자 기업들은 피하자. 그리고 상장 종목 초기에는 오일선이 그려지는 거 보고 오일선, 십일선 따라서 들어가자. 근데 오일선 그려졌을 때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리 오일선이 그려져도 좀 기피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장을 왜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만들 거면서. 이런 종목은 알아서, 어, 좀 걸러서 흑자 기업들, 좀 우량한 기업들을 좀 상장을 시켜주면 좋은데 어디에서 로비를 받고 상장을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개미들 다 피죽음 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선 이런 종목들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사지 마세요. 이게 만약에 사고 계신 분들은 위에 십일선 지금 생겼죠? 십일선 터치하면 바로 매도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다음 종목은 클리노믹스. 음, 클리노믹스도 체외진단 무슨 바이오 기업인데 상장하면서 또 이것도 적자예요. 이천, 이천오백이십삼억인데 또 적자예요. 여기에서 이평선 다 깨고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뭔가 할 것처럼 하다가 여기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죽였어요. 그리고 오늘 급락이 나왔고, 이것도, 어, 방금 프리시전 바이오랑 비슷하게 십일선하고 지금 이십일선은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켜주고 있지만 이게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적자이기 때문에. 바이오 이제 거의 너무 중구난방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조금 선별적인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일, 오일선 이만 백 원, 이백 원짜리 터치하면은 매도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흑자 기업이면은 제가 뭐 다르게 설명을 드리겠는데 적자 기업들은 뭐 설명이 없어요. 그 어떻게 갈지도 모르겠고, 어, 어떤 갑자기 이렇게 상장했는데 갑자기 감자당할 수도 있어요. 끔찍한 얘기지만 그렇습니다. 다음 종목은 세동.
세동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계속 이 윗꼬리에서 이 정도 가격에서 못 뚫고 주저앉죠. 차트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올리고 떨어지고 올리고 떨어지고 올리고 떨어지고 올리고 떨어지고. 그러면은 좀 기간이 지나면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다. 현재로는 이십일 선 터치하고 지금 지지하고 있지만 여기 전 차트를 보면 육십일 선을 지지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내일 육십일 선을 깨면 이거는 매도하는 걸로 하고, 어, 이것도 시가총액이 너무 작아요. 이백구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누가 가지고 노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연속 적자고, 어, 주봉 그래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주봉 한번 보고 월봉 보고, 월봉상에서는 올라오다가 위에 너무 매물이 많죠. 그래서 이 자리는 못 뚫을 것 같아요. 이천오백 원 뚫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적자기 때문에. 그래서, 어, 만약에 반등을 준다고 하면 오일선 이천 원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지선은 손절 라인은 뭐 육십일 선이 되겠죠. 다음 종목은 애니젠. 어, 애니젠은 시가총액 칠백오십이억의 펩타이드 의약 관련해서 뭐 화장품도 만들고 하네요. 근데 이것도 적자예요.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어, 쭉 올렸다가 천천히 우하향 하다가 올렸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백이십일 선까지 깼다가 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올렸는데 결국엔 다시 주저앉았죠. 전고점 여기에서 맞고, 주봉 봤을 때는 주봉은 지금 이십 주선 밑에 이평선들 다 지지해주고 있고, 월봉으로는 옆으로 장기 횡보하면서 조정은 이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십 년도에 흑자가 나오면 조금 반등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한 이만 오천 원까지. 그러면 한 만 원 정도 여력이 있지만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모아갔던 자리가 세력들이 모았다고 하면은 한방 터트리겠죠. 실적 발표하면서. 근데 어제 거래량이 좀 아까운데 오늘 하락하면서 좀 거래량을 터트렸죠. 그래서 좀, 좀 더 횡보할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이평선 만약에 이십 일 이평선 만 사천삼백 원짜리를 깨면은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 이거는 좀 실적이 좀 좋게 나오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너무 많이 흡수를 해갔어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좀 뭔가 가져간 느낌입니다. 그래서 육십, 이십일 선 보면서 대응하고 반등 준다고 하면은 다시 전고점 만 칠천 원짜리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도 뭐 볼 거 없죠. 이것도 비트코인 관련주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같이 무너졌고 밑에 이십일선 지지하고 있고 주봉상으로는 전고점 다 뚫었고 월봉상으로는 아주 전고점 만 백 원짜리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만약에 상승한다 그러면은 N자 반등, 월봉상으로 N자 반등이 나옵니다. 근데 오월선을 따라와야 하기 때문에 한 사천오백 원까지 조정을 줘야겠네요. 사천오백 원까지 조정이 준다고 하면 이 자리 지금 일봉상으로는 육십일선 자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육십일선 자리를 따라 들어가 보니까 이날, 이날 저점이에요. 이 사천오백 원짜리가. 그래서 전 저점, 전 저점을 이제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자리에서 반등 나올 걸로 보고, 만약에 내일 시가가 전 저점부터 시작된다 그러면 조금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기술투자도 뭐 적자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무너지면 흑자 기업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종목 웰크론한텍. 웰크론한텍 이거는 테슬라 납품 관련해서 어, 팔백사십일억이었네요. 시가총액이. 그래서 십구 년, 십팔 년도에는 약간 흑자였는데 십구 년도에 좀 큰 폭으로 적자가 났었어요. 근데 단순히 그냥 테슬라 관련해서 코에 걸어가지고 세력들이 올렸습니다. 일봉은 이렇고 주봉상으로는 천천히 우상향, 우상향하면서 조정 잘했죠. 그 다음에 월봉은, 어, 전고점을 뚫으려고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위에, 위에 고점은 없는 걸로 보고 일 차 파동하고 긴 조정을 하면서 조정 잘했죠. 그 다음에 올렸습니다. 근데 거래량, 거래량, 거래량 여기에서 이제 장대 음봉, 음봉하면서 거래량이 실린다 그러면 무조건 매도해야 되고, 전에 차트를 보면은 이십일선을 지지해주면서 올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조정을 해주면서 이십일선을 타고 올라가야 정상적으로 좀 우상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근데 이십 년도 실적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어, 테슬라 쪽에서 진짜 납품이 돼가지고 뭔가 실적으로 나와야 되지, 실적이 안 나오면은 이것도 꽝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뭐 상장 폐지 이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옆으로 횡보하면은 좀 기다려 보시고, 어, 일 차적으로는 십일선, 십일선 자리에서, 어, 손절 잡고, 두 번째 좀 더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이십일선까지 좀 지지하는 거 보고 가져가도 다시 한번 오천 원짜리를 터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금일 하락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